이제는 브라이트 자유 청년연대라는 시민단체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지난주 이 자리, 같은 자리에서도 제가 어, 열심히 말을 했지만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모이는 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모이는 거 너무 좋고 목소리 내는 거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모이는 걸로만 끝나면, 집회로만 끝나면 여의도 세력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화, 단체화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노총을 보십시오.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한다는 그 명분 아래 정치권에 얼마나 많은 압력을 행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정치권들은 왜 그들을 눈치를 볼까요? 세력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간단합니다. 자, 저는 항상 의문이었습니다. 아니 왜 쟤네들은 뭐 무슨 환경단체, 뭐 각종 단체들 다 튀어나와가지고 목소리를 내는데, 아니 우파들은 왜 그런 목소리를 내는 그런 게 없을까? 단체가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을까? 항상 의문이었고, 계엄이 터지고 나서 저희가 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자유대학이 창당을 하는 것, 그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결국 세력화, 우리 목소리를 내기 위함이고요. 자, 그런 명분 아래서 저희도 시민단체로서 발걸음을 내딛고자 하는데요. 자, 저희가 틀을 만들어 놨으면 그 틀을 채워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세 가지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큐알코드 이런 거 어렵다. 어르신이거나 뭐 핸드폰 사용이 어렵다. 자, 요 앞에서 직접 볼펜으로 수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 구글 폼. 자, 여기 보이시죠? 이거 여기 가까이 오실 필요 없고요. 계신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그냥 확대하면 이거, 이거 화면 비추면 링크가 뜹니다. 예, 구글 폼. 요걸 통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하나. 나는 이 청년들을 위해서 후원도 좀 하고 싶다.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선택사항입니다. 그러면 자, 요 마지막, 자, 요 큐알코드를 확대하시면 또 링크가 뜹니다. 자, 어, 요 세 개를 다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편하신 거 하나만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예, 여러분 귀한 시간 이거 한 번만 봐주시고 해주십시오.